안녕하십니까. 뉴스토마토 김현진 기자입니다. 지표를 토대로 부동산 시장의 주요 흐름을 분석하는 Weekly 시황입니다. 부동산 시장이 침체 국면에 접어들며 매매 가격과 전세 가격 모두 하락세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다양한 규제 완화 방안을 발표하고 있지만 시장의 수요 유입을 이끌기에는 역부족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내용 수치로 살펴보겠습니다. 12월 2주차 전국 아파트 매매 가격은 0.64% 하락하며 전주 하락폭보다 0.05%포인트 확대됐습니다. 이번 주 수도권 아파트 매매 가격은 0.79% 떨어졌습니다. 서울 아파트 매매 가격은 0.65% 하락했습니다. 주택시장 하락세가 당분간 지속될 것이라는 우려로 수요자들의 관망세가 길어지며 사실상 매매거래 성사가 어려운 상황으로 매물 가격 하향 조정이 심화되는 등 전주 대비 하락폭이 확대됐습니다. 자치구별로 보면 강북 지역에서는 노원구가 월계동과 상계동 구축단지를 중심으로 0.98% 하락했습니다. 도봉구는 방학동과 창동 대단지 위주로 0.93% 떨어졌습니다. 성북구는 길음동과 도남동이 하락을 견인하며 0.91% 하락했습니다. 중랑구는 신내동과 망우동 위주로 0.87% 떨어졌고 동대문구는 청량리동과 답십리동 위주로 0.86% 하락했습니다. 강남 지역에서는 송파구가 잠실동과 문정동, 장지동 주요 단지 위주로 0.81% 떨어졌습니다. 강동구는 고덕동과 암사동, 둔촌동을 중심으로 0.62% 하락했습니다. 금천구는 가산동과 시흥동 대단지 위주로 0.61% 떨어졌습니다. 영등포구는 양평동과 영등포동이 하락을 견인하며 0.61% 하락했습니다. 이번에는 서울을 제외한 수도권을 살펴보겠습니다. 경기도 아파트 매매 가격은 전주 대비 0.81% 하락했습니다. 간헐적인 급매물 거래가 매물 가격 하향 조정에 영향을 미치며 전주 대비 하락폭이 확대됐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광명시는 철산동과 하안동 재건축 단지를 중심으로 1.67% 하락했습니다. 의왕시는 학의동과 왕곡동을 중심으로 1.37% 떨어졌습니다. 과천시는 중앙동과 원문동이 하락을 견인하며 1.32% 하락했습니다. 김포시는 걸포동 주요 단지와 장기동, 마산동을 중심으로 1.21% 하락했습니다. 인천은 1.04% 하락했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연수구가 송도 신도시와 인근 구도심으로 하락 지역이 확대되며 1.31% 하락했습니다.
남동구는 구월동과 서창동, 간석동 위주로 매물 가격이 하락이 지속되며 1.25% 떨어졌습니다. 부평구는 삼산동과 청천동, 십장동 주요 단지를 중심으로 1.05% 하락했습니다. 서구는 신규 입주 물량 영향이 있는 가정동과 신현동, 청라동, 당하동을 중심으로 1.01% 떨어졌습니다. 수도권의 지방은 0.5% 하락했습니다. 이중 5대 광역시는 0.6% 하락했습니다. 대구는 0.87% 떨어졌습니다. 자세히 보면 수성구가 신매동과 시지동, 구축단지를 중심으로 1.18% 떨어졌습니다. 달성군은 옥포읍과 유가읍 준신축 위주로 1.07% 떨어졌습니다. 달서구는 감삼동과 장기동 위주로 1.03% 하락했습니다. 대전은 0.62% 하락했습니다. 유성구는 상대동과 하시동 주요 단지를 중심으로 1.01% 하락했습니다. 중구는 대흥동과 중촌동 위주로 매물 적체 현상이 지속되며 0.56% 떨어졌습니다. 대덕구는 읍내동과 덕암동 구축단지를 중심으로 0.55% 하락했습니다. 세종은 1.22% 떨어졌습니다. 금리 인상 및 거래 심리 위축으로 다정동과 종촌동, 아름동을 중심으로 하락했습니다. 다음으로 전세 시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전국 아파트 주간 전세 가격은 0.83% 하락했습니다. 수도권은 1.12% 하락하며 전주 하락폭보다 0.12%포인트 확대됐습니다. 서울은 1.08% 하락했습니다. 대출이자 부담으로 월세 거래 비중 증가세가 지속되며 전세 매물이 적체 현상이 심화하고 있는 상황으로 매매 가격 하락 조정과 동반해 전세 가격 하방 압력이 커지고 하락 거래가 지속되는 등 지난주 대비 하락폭이 확대됐습니다. 자치구별로 보면 성북구는 도남동과 길음동 주요 단지를 중심으로 1.53% 떨어졌습니다. 서대문구는 북아현동과 홍은동을 중심으로 1.36% 하락했습니다. 강북구는 미아동과 번동에서 하락 거래가 발생한 대단지를 중심으로 1.25% 떨어졌습니다. 은평구는 불광동과 녹번동을 중심으로 1.24% 떨어졌고 노원구는 중계동과 월계동, 공릉동 구축단지를 중심으로 1.16% 하락했습니다. 강남 지역에서는 양천구가 목동과 신정동 대단지를 위주로 1.3% 떨어졌습니다. 금천구는 시흥동과 독산동 주요 단지가 하락을 견인하며 1.28% 하락했습니다. 송파구는 잠실동과 문정동, 장지동 주요 대단지 위주로 1.27% 하락했습니다. 관악구는 봉천동과 신림동을 중심으로 1.18% 떨어졌습니다.
경기도는 1.12% 하락했습니다. 주요 대단지 밀집 지역 위주로 매매 가격과 동반해 전세 거래 하락이 확대되며 전주 대비 하락폭이 확대됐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구리시는 갈매동과 인창동을 중심으로 2.19% 떨어졌습니다. 고양 덕양구는 삼송 원흥 및 지축지구 위주로 2.1% 하락했습니다. 김포시는 한강 신도시 인근 지역과 인천 검단 신도시 입주 물량 영향을 받는 감정동과 사우동을 중심으로 2.03% 떨어졌습니다. 시흥시는 은계지구와 목감지구 및 배곧 신도시 대단지 위주로 1.63% 떨어졌습니다. 인천은 신규 입주 물량 여파로 매물 적체 현상이 심화되고 대단지 밀집 지역 중심으로 매물 가격과 거래 가격 하락이 지속하며 1.26% 하락했습니다. 연수구는 송도동과 동춘동, 연수동 주요 단지 중심으로 1.98% 떨어졌습니다. 부평구는 삼산동과 부평동, 십정동 중심으로 1.33% 하락했습니다. 남동구는 논현동과 만수동, 서창동이 하락을 견인하며 1.27% 떨어졌고 중구는 중산동과 운남동을 중심으로 매매 가격이 하락하며 1.16% 하락했습니다. 지방전세 가격은 0.55% 하락했습니다. 이 중 5대 광역시는 0.73% 떨어졌습니다. 대구는 대규모 입주 물량 영향으로 매물 적체 현상이 지속하며 1.14% 하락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보면 달서구가 본리동과 감삼동 구축단지를 중심으로 1.76% 하락했습니다. 수성구는 지산동과 범물동을 중심으로 1.43% 떨어졌습니다. 울산은 0.69% 하락했습니다. 북구는 송정동 준신축 및 신천동 중심으로 0.99% 떨어졌습니다. 동구는 화정동과 전하동 위주로 0.82% 떨어졌습니다. 세종시는 1.25% 하락했습니다. 거래심리 위축 및 매물 적체 현상이 지속되며 다정동과 한솔동 위주로 하락했습니다. 정부가 부동산 규제 완화 기조를 이어가고 있지만 시장 반응은 여전히 좋지 않습니다. 치솟은 기준금리로 인해 금융부담이 크게 증가한 상황으로 당분간 시장의 수요 유입을 기대하긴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Weekly 시황이었습니다.